소원을 들어주는 노트가 있다고? 키도 작고 소심한 나는 언제나 외톨이였다. 어느 날 오래된 만물상에서 소원을 들어주는 노트를 샀다. 사기라는 걸 알지만 거절할 자신이 없었다. 재미로 많은 돈을 달라고 써봤고 자고 일어나니 진짜로 소원이 이뤄졌다. 멋있는 남친도 만들어줘. 정말로 멋진 남친이 생겼다. 너무 행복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 남자는 내가 가진 돈을 가지고 사라졌고 연락도 되질 않았다. 슬픔에 빠져 술만 먹던 어느 날 이 세상에 모든 인간들이 사라졌으면 좋겠어 라고 노트에 적고 잠들었다. 다음날 아침 깨어보니 노트가 사라졌고 정말 모든 사람들이 사라졌다. 그리고 밤이 되자 검은 뭔가가 다가오기 시작했다. 나 어떡하지?